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름, 바로 장민호 씨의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를 트로트 황태자라고 부르죠. 화려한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세련된 가창력과 따뜻한 미소, 그리고 미스터 트롯을 통해 보여준 인간적인 매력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인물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하려는 것은 단순히 빛나는 성공의 순간이 아닙니다. 그가 걸어온 긴 무명 시절, 가족을 향한 헌신, 그리고 아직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삶의 면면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화려한 숫자나 재산이 아닌 그의 삶 자체가 주는 울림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장민호 씨의 무명 시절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은 수많은 팬들이 응원하는 스타지만 그에게도 20년이 넘는 길고도 외로운 시간이 있었습니다. 가장 큰 고통은 경제적 어려움보다도 아버지의 병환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암 투병을 하실 때 그는 무명 가수로서 제대로 된 수입이 없었지만 병간호를 위해 끝까지 곁을 지켰습니다. 치료비를 마련하기조차 빠듯했던 상황. 그 무게가 얼마나 무거웠을지 우리는 쉽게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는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아버지를 떠나보내는 그 순간까지 묵묵히 효심을 다했습니다. 그런 아픔과 진심은 결국 노래로 승화되었죠. 바로 남자는 말합니다라는 곡입니다. 이 노래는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라 돌아가신 아버지를 향한 아들의 고백이자 마지막 편지와도 같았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미스터 트롯 경연 당시 이 곡을 부르던 중 아버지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눈물은 가식이 아닌 오롯이 진실된 그리움이었기에 수많은 시청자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장민호 씨의 가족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어머니에 대한 헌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무명 시절에도 그는 언제나 어머니의 안위를 먼저 생각했다고 합니다. 힘든 시기 속에서도 내가 언젠가 꼭 성공해서 어머니께 편한 삶을 드리겠다는 다짐을 했고, 실제로 성공 후 가장 먼저 한 일이 어머니를 위한 집을 마련해 드린 일이었습니다. 방송을 통해 공개된 그의 모습은 더욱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직접 밥을 지어드리고 세심하게 챙겨드리며 마치 어린아이처럼 어머니 앞에서는 한없이 다정한 아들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그 장면은 효심 깊은 아들 장민호라는 이미지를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주었습니다. 이제 조금 더 덜 알려진 이야기를 해볼까요? 대중이 잘 모르는 장민호 씨의 또 다른 면모들이 있습니다. 그는 사실 2000년대 초반 아이돌 그룹의 멤버로 활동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윤호포함이라는 그룹이었죠. 당시 그는 짱스쌍이라는 예명으로 중국 무대에 섰고 현지 팬들에게 꽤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늘날의 장민호 씨와는 조금은 낯설게 느껴지는 이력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다양한 도전을 이어온 그의 끈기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한 무명 시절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 수영 강사로 일했던 적도 있습니다. 단순히 생계를 위한 선택이었지만 그 시절의 경험은 그에게 또 다른 힘을 주었습니다. 지금도 그는 뛰어난 수영 실력을 자랑하며 꾸준히 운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탄탄한 몸매와 건강한 에너지의 비결이 바로 그 시절에 닦아온 생활습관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는 노래에만 머무르지 않는 다재다능한 재능을 가진 사람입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안정적인 진행 실력과 탁월한 공감 능력을 보여주었죠. 단순히 웃음을 주는 출연자가 아니라 고민을 들어주고 위로해주는 사람으로서 고민 해결사라는 별명을 얻게 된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그만큼 진솔하고 따뜻한 성품이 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처럼 장민호 씨의 삶은 화려한 무대 위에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뒤에는 긴 시간의 무명 시절, 가족을 향한 변치 않는 사랑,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았던 다양한 경험들이 쌓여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만나는 트로트 황태자 장민호는 그 모든 시간과 노력이 빚어낸 결과물인 셈이죠. 장민호 씨의 실제 수입은 공식적으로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방송 출연료, 행사비, 광고, 음반 판매 등 다양한 활동을 고려해 본다면 그가 상당한 규모의 수입을 올리고 있을 것이라는 사실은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수치는 어디까지나 가상의 추정치라는 점을 먼저 분명히 해야겠습니다. 그러나 이를 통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장민호 씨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얼마나 값진 성과로 이어졌는가 하는 점일 것입니다. 먼저 행사와 콘서트 출연료를 살펴보겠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국민적인 사랑을 받은 이후 그의 몸값은 눈에 띄게 상승했습니다. 지방 행사의 경우 한 회당 출연료가 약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수준에 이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그가 한 달 동안 10회 이상의 행사를 소화한다고 가정해 본다면 월 2억 원에서 3억 원의 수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계산으로만 보더라도 상당한 규모이지요. 다음은 방송 출연료입니다. 현재 그는 신랑 수업을 비롯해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거나 게스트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료는 방송사와 프로그램 성격에 따라 다르지만 월 5천만 원에서 8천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는 가수 활동과는 별개로 안정적인 수입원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광고와 홍보 모델 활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장민호 씨는 식품, 의류, 건강식품 등 다양한 분야의 브랜드 모델로 활동 중인데 광고 계약은 보통 1년 단위로 체결됩니다. 광고 한 건당 모델료를 3억 원에서 5억 원 수준으로 가정한다면 연간 10억 원 이상의 광고 수입을 올릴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가수로서의 인기를 넘어 따뜻한 이미지를 가진 인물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음원 및 음반 판매 수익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사랑의 누나와 같은 곡들은 꾸준히 사랑받으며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의 성원으로 발매되는 음반 역시 매출에 큰 보탬이 됩니다. 이를 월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로 잡아본다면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합산하면 장민호 씨의 월 수입은 최소 3억 원 이상, 연수입은 40억 원에 달할 것으로 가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추정치일 뿐이지만 그의 활동 규모와 인기를 고려했을 때 무리가 없는 수치입니다. 장민호 씨의 실제 자산은 공식적으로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방송 출연료, 행사비, 광고료, 음원 및 음반 판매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상당한 재산을 축적했을 것이라는 점에는 큰 이견이 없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디까지나 가정과 추정에 기반한 것이지만 이를 통해 우리는 그가 얼마나 성실하게 걸어온 길 끝에 오늘의 자리에 서게 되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먼저 부동산 자산입니다. 연예인들에게 부동산은 안정적인 자산관리 수단이자 가장 선호되는 투자 대상입니다. 장민호 씨 또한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서울의 주요 부촌, 이를테면 강남구 청담동, 서초구 반포동 혹은 용산구 한남동 같은 지역의 고급 아파트나 빌라를 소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지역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들이 자리한 곳으로 평균 시세만 해도 20억 원에서 50억 원 이상을 호가합니다. 따라서 그가 소유한 부동산 자산은 최소 25억 원, 많게는 그 이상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은 저축 및 투자 자산입니다. 꾸준한 활동을 통해 발생한 안정적인 수입을 단순히 저축만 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최근 많은 연예인들이 주식, 펀드, 채권, 심지어 부동산 외의 대체 투자 상품까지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만큼 장민호 씨 역시 이러한 금융투자에 나섰을 가능성이 큽니다. 수십억 원대의 현금성 자산이 금융권에 분산 투자되어 있을 것으로 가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앞으로의 활동과 노후를 대비한 안정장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역시 자산의 한 부분입니다.
연예인 생활은 이동이 많기 때문에 편안하면서도 안정적인 차량이 필수입니다. 장민호 씨가 주로 활동하는 지역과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했을 때 고급 수입 세단이나 SUV를 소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1억 원에서 2억 원 이상에 이르는 차량일 텐데 이는 단순한 사치가 아니라 바쁜 스케줄 속에서 안전과 효율을 보장해주는 실질적인 도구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장민호 씨의 총자산은 최소 50억 원 이상에 달할 것으로 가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추정치에 불과하며 본인이 직접 밝히지 않는 이상 정확한 수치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이 자산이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랜 세월 무명으로 버티며 겪은 고통, 가족을 위해 흘린 눈물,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이 쌓이고 쌓여 결국 오늘날의 성공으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그의 자산 규모를 이야기할 때 단순히 재산이라는 차가운 숫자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시간과 땀, 그리고 이야기를 함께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